좋지. 고개를 들어. 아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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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어, 너무 쭌쭌해. 옆구리살. 너 쭈. 아, 되게 조그만데 여보. 되게 커 보여. <laughs> 어떡하지? 이게 분명 되게 조그만 애긴데 왜 이렇게 커 보이니? 야, 얼음! <laughs> 소파가 이게 뒤에 등받이가 있잖아. 그러니까 좀 잘 앉아있네. 등받이가 있어서. 경사도 있고, 그치? 이게 평평한 게 아니거든. 이게 경사가 있거든. 그래서 너가 편하게 앉아있는 거라고. 그치? 힘들어? 너가 자꾸 힘쓰고 싶어 하니까. 응? 힘을 얼마나 쓰고 싶, 힘 자꾸 쓰고 싶지. 어떡하니. 옆구리살. 응. 힘 자꾸 쓰고 싶어? 아가가? 넌 아간데? 귀염이. <laughs> 안 돼. 엄마 손가락 먹지 마. 장난감 다른 거 줄까? 안 힘드니? 어, 꽤나 오래 앉아있네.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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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힘들어 이제? 힘들면 말해. 어, 뒤로 다시. 그렇지. 어우, 침 엄청 흘리네. <laughs> 좋지? 뭐, 뭐라도 줄까? 아무래도 강아지 인형이 좋아? 얘 책이야? 강아지야? 잡을 수 있어? 그건 너 발이고.
재한이 애기니까.
응, 재한이 애기지. 아직 뭐.
애기야. 또 형아랑 놀아주는 것도 우리가 좀 소홀하니까 재하가 서운해가지고 그런 거야. 그치?
음. 아니, 그냥 크느라 그런 거지.
이유가 없을 수도 있어.
어, 이,
그래도 아빠는 사랑해야 되거든. 그치?
음, 그냥 크느라 그런 거야.
음,
어, 힘들어. 응.
진짜 그럴 수도 있지.
어, 어, 토하면 안 돼. 우유 먹은 지 얼마 안 됐잖아. 어, 잡고 싶어.
음.
강아지 지금 잡고 싶어. 강아지가 지금 매우 잡고 싶은 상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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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응. 자. 아, 갑자기 책이 잡고 싶어. 책, 책 잡아, 잡아. 여보, 얘 좀 봐줘. <laughs> 너무 귀엽지? 아, 진짜. 되게 조그만데 되게 커 보이는 그런 상황이라니까, 여보. 어, 엄마 손 여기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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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안 힘들어? 너 되게 오래 버틴다. 하긴, 팔 힘으로 하는 거니? 어, 이제 힘들어? 그만. 너 지금 계속 서 있고 앉아 있고.